새만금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도민들 몫이 31%로 확정되면서 참여를 고민하는 분들 적지 않을 텐데요. 사업자가 아직 선정되지 않아 논의 단계지만 가장 먼저 추진되는 태양광 사업을 토대로 강동엽 기자가 참여 방안을 소개합니다.
전체 사업량 가운데 3분의 1이 전북 몫으로 책정된 새만금 태양광 사업, 연 7%의 수익률이 보장된다는 소식에 참여 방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주도해서 이걸 한번 해볼 생각은 있는데요. 이 처음부터 끝까지 차압이 어떻게 되는지 내용이 안 나온 것 같아서.
일단 가장 먼저 추진되는 사업은 100메가와트 규모의 육상 태양광 사업입니다. 특수목적법인이 공사를 책임지는 형태로 수익 사업을 할 수 없는 자치단체도 이 방법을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체 공사액 중 주민 몫은 10%인 150억 원, 주민들은 법인이 발행하는 채권을 구매하는 방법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1인당 한도를 2천만 원으로 하면 750명, 500만 원으로 하면 3,000명에 이릅니다. 자격은 사업 공고일로부터 1년 넘게 전북에 주소지를 둔 만 20세 이상 성인으로 온라인을 통한 선착순 신청 방안이 유력합니다.
저희가 협약을 체결하면 그 업체가 지역 주민들을 모을 것입니다. 8월은 되어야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라북도도 재생에너지 사업 추진에 보조를 맞추기 위해 연내 사업자 선정과 주민 참여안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왕이면 도민 다수가 참여하고 또 그분들에게 일정한 규모의 이익을 담보되는 그런 방향으로 도에서는 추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새만금개발공사가 본격적으로 사업자 공모에 돌입해 첫 주민 참여 방안이 어떻게 구체화될지 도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